아이패드 최저가 실시간 구매 방법이 지금 바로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링크를 바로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직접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프로 엠오 개봉 후 첫인상은 전작과 동일한 폼 팩터였습니다. 디자인 변화 없이 칩셋만 업그레이드된 점은 아쉬웠으나 실사용에서 체감되는 성능 향상은 분명했습니다. 아이패드 엠오 칩은 씨피유 구 코어, 지피유 십 코어 구성으로 엠사 대비 싱글 코어 십 퍼센트, 멀티 코어 삼십오 퍼센트 성능이 향상되었습니다. 공식 스펙과 리뷰, 벤치마크 자료를 꼼꼼하게 살펴보며 아이패드 프로 십일 엠오의 엠오 칩 구조, 메모리 구성, 올레드 디스플레이 특성을 집중적으로 확인했습니다. 이전 세대와 비교했을 때 아이패드 프로 십일 엠오는 단순한 태블릿이 아니라 전문 작업을 지원하는 워크스테이션에 가깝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